네이버와 카카오 투자 측면에서 비교한다면 어떤 종목을 사는 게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상승효과입니다. 오늘의 목차, 네이버 왜 카카오에게 밀렸을까? 그리고 두 회사는 어떤 사업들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두 회사의 재무제표는 어떨까? 차트 분석, 그리고 네이버와 카카오 어떻게 투자하는 게 좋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색 포털 네이버 그리고 카카오톡 둘 다 안 쓰는 국민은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 생활에 침투해 있는 기업들이죠. 수익률도 어마어마했습니다. 네이버 시총이 지금 오십구 조인데 카카오의 시총 오십육 조, 많이 따라잡았죠. 최근 카카오가 급성장합니다. 특히 일 분기 실적이 나온 이후, 그리고 카카오가 액면 분할한 이후부터 카카오 주가가 급등했어요. 카카오가 네이버 시총 추월할 수 있을까요? 네이버 이 분기에 계속 하락 중이고 카카오는 이 분기부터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에 있어요. 그럼 얼마나 올랐을까? 네이버는 코로나 후 백육십칠 퍼센트 상승합니다. 근데 카카오 삼백구십 퍼센트 상승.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실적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카카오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각 분기별 실적을 보면 매출이 팔천육백억에서 일조 이천오백억까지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죠. 반면 네이버는 일조 칠천억에서 오히려 감소 중이에요. 일 년 전 카카오가 네이버 매출의 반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매출로만 따지면 네이버 턱밑까지 쫓아왔죠. 굉장한 성장세예요. 성장세로만 보면 카카오의 압승입니다. 지금까지 상황을 정리하면 카카오의 급성장, 그리고 네이버의 정체 구간, 키워드로 정리하면 네이버는 내실 다지기, 그리고 최근 성장세의 둔화, 카카오는 현재까지 급성장, 네이버 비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익률이 둔화되고 있어요. 카카오는 본격적으로 수익화가 시작되고 있죠. 투자해놓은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매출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코로나 이후 언택트 테마, 그리고 급격한 이익 확장, 그리고 액면 분할, 카카오가 굉장한 수혜를 받았습니다. 현재까지는 카카오의 압승. 그럼 각각 어떤 사업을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매출의 반 이상이 네이버 사이트에서 발생하는 광고 수입이죠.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네이버 쇼핑입니다. 지금 국내 이커머스 시장을 보면은 네이버 쇼핑이 일 위예요. 십팔 퍼센트. 근데 업계 삼 위인 이베이 코리아 인수전이 펼쳐지고 있죠. 글로벌 인수, 합병, 전략적 제휴 이런 것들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커머스 시장 판도가 많이 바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네이버의 미래도 결정될 수 있겠죠. 그리고 핀테크, 네이버 페이, 그리고 콘텐츠, 웹툰, 웹소설, 네이버 광고, 그리고 쇼핑, 이게 지금 네이버의 캐시 카우입니다. 그리고 메타버스, 제페토 아시죠? 증강현실 아바타 서비스인데 지금 초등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씁니다. 전 세계 사용자가 이억 명 이상이에요. 근데 본격 매출이 일어나지 않고 있죠. 이 서비스가 근데 좀 더 확장이 되고 매출이 본격화된다. 네이버 매출 성장에 굉장한 기여를 할 겁니다. 중장기적으로 봐야겠죠? 그럼 카카오는 어떨까요? 콘텐츠 매출 반, 그리고 플랫폼 매출 반입니다. 콘텐츠는 뭐냐? 멜론, 게임, 웹툰, 캐릭터 판매 이런 것들이고, 톡비즈, 카카오톡에서 발생하는 매출들이에요. 카톡 보시면 이제 광고가 뜨기 시작하죠? 본격 수익화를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하기, 이게 지금 쇼핑으로 확장되고 있어요.
카톡 선물하기 사용 안 해본 분들이 거의 없죠. 이 수익 점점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신사업, 모빌리티, 카카오 택시, 대리, 주차 이런 서비스를 지금 점점 확대하고 있어요. 이 신사업도 미래 성장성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 가입자가 삼천육백만 명입니다. 카톡 기반 광고 그리고 쇼핑, 매출이 본격적으로 늘기 시작하죠. 최근 주가 상승이 다 이런 이유입니다. 그리고 신사업의 급성장, 공격적인 외형 성장, 이게 최근 카카오의 모습입니다. 키워드로 정리를 해보면 먼저 주력 사업, 네이버는 광고와 쇼핑, 카카오는 콘텐츠, 그리고 카톡 기반 비즈니스. 지배구조는 네이버들은 전부 다 자회사로 두고 있죠. 반면에 카카오는 자회사 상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지주회사가 되고 각 회사를 아이피오 통해서 떼어낸다는 거죠. 작년에 카카오 게임즈 상장했죠. 올해와 내년 카카오페이, 카카오뱅크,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상장이 예정돼 있습니다. 물론 주요 자회사들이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카카오 자체의 가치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같은 가족이라고 보게 되면은 상장을 통해서 자금이 많이 들어오죠. 전체적으로 카카오 전체의 기업 가치가 상승되는 효과도 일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상장에서 들어오는 막대한 돈, 그 돈으로 새로운 투자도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성장성, 네이버가 최근에는 다소 주춤하죠. 하지만 기존에 투자를 많이 깔아놨습니다. 그 투자들이 성과를 내고 안정을 찾아가길 기다리는 과정인 거죠. 그리고 카카오는 지금까지도 문어발식 확장. 카카오 국내 계열사가 백다섯 개예요. 오 년 동안 두 배가 증가한 겁니다. 반면 네이버는 국내 계열사가 사십칠 개, 이천십칠 년에 칠십일 개에서 거의 반 정도로 감소한 거죠. 이 성장 측면에서도 두 회사 간의 차이가 보입니다. 그럼 투자 포인트는 뭘까요? 최근에 네이버는 콘텐츠 사업 비용 과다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둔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국내와 해외에 깔아둔 그 투자금들, 이런 것들이 미래에 얼마나 성과를 내줄지, 또 미래 성장 동력, 제페토나 위버스 서비스, 여기서 본격적인 매출이 언제 얼마나 발생할지, 그리고 분명히 해외 투자 규모는 네이버가 카카오보다 많습니다. 글로벌 확장성이 있다는 거죠. 카카오는 자회사 상장으로 가치가 할인될 수 있다는 거. 내수시장 확장성은 지금 카카오가 어마어마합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지, 그리고 선물하기에서 쇼핑으로 확장, 택시, car sharing, 웹툰, 이런 내수시장의 확장성도 눈여겨봐야겠죠. 하지만 너무 지나친 문어발식 확장, 안정성 측면에서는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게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를 한번 볼게요. 먼저 네이버, 연도별로 보더라도 매출액에 큰 성장은 없습니다. 분명히 좀 정체되는 느낌이 강하죠. 영업이익도 분명 성장은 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다소 주춤하는 모습은 있어요. 반면 긍정적인 거는 영업이익률, 물건 팔면 마진이 몇 프로냐, 이 영업이익률이 이십삼 퍼센트예요. 카카오에 비하면 굉장히 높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즉 영업 효율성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숫자, 이 알오이, 네이버의 자본금 대비해서 몇 프로를 버냐. 우리가 은행에 돈 맡기면 일 퍼센트 정도 주죠. 그럼 알오이가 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네이버의 알오이가 십오 퍼센트라는 거, 투자 효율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채 비율 백육 퍼센트, 부채 비율도 높지 않죠. 유보율, 이익과 현금을 얼마나 쌓아두고 있냐, 유보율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피이알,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사십팔 배 정도 돼요. 이 피이알은 성장성을 얘기하거든요. 퍼가 사십팔 배라는 거, 앞으로 사십팔 년 동안 벌 돈을 십 년 안에 벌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정리하면 네이버는 완만하게 성장하고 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 작년 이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로 떨어지긴 했어요. 하지만 영업 효율성은 좋은 상태라는 거, 그리고 내실을 다지고 안정성이 좋은 상태다. 그리고 전반적인 재무 현황은 굉장히 좋다. 그럼 카카오는 어떨까요? 매출 성장률이 어마어마합니다. 계속 늘어나죠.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마찬가지 계속 증가해요. 근데 네이버랑 다른 게 영업이익률이 십일 퍼센트입니다. 네이버가 이십삼 퍼센트였죠. 영업 효율성은 네이버보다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알오이, 아까 네이버가 십오 퍼센트였는데 카카오는 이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카카오가 갖고 있는 자본금으로 수익을 이 점 칠 퍼센트밖에 못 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채 비율 굉장히 낮은 편이고 당자 비율, 유보율 다 좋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피이알, 이십 년 말 기준으로 이백이십 배인데 네이버가 사십팔 배였죠. 퍼가 이렇게 높다는 거는 이 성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미래에 굉장히 빨리 성장을 해서 이백이십 년 동안 벌 돈을 십 년 안에 벌 수 있다. 그 정도로 빠르게 성장할 것이다 라고 시장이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리하면 급격한 성장, 이 성장성에 있어서는 누구도 반박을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영업 효율성이 다소 떨어진다는 거, 그리고 중간중간 단기 순손실이 나고 있죠. 성장에 집중하다 보니까 안정성 측면에서는 네이버보다 다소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재무 현황, 재무제표는 굉장히 양호하다. 여기서 핵심은 네이버의 정체된 매출, 이게 얼마나 향후에 살아날 것이냐. 그리고 최근에 비용 증가로 인해서 영업이익 성장률이 둔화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문어발식으로 계속 확장을 하죠. 성장성은 좋아요. 그런데 앞으로도 이 성장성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느냐, 그리고 지금 다소 부족한 이익의 질, 그리고 내실 다지기를 얼마나 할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이겠죠. 그리고 카카오의 퍼, 지금 이백이십 배인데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간 카카오 주가, 이 성장성이 둔화되면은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퍼가 낮아진다는 거죠. 그 부분도 유의해서 봐야겠죠. 그리고 차트를 보게 되면은 네이버 같은 경우 이렇게 코로나 때 십삼만 오천 원 저점을 찍고 삼십육만 원까지 많이 올랐습니다. 상승폭이 좀 둔화되긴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상승 채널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죠. 상단 채널에서 아래로 빠진 다음에 두 번째 가운데 채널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이 상승 채널, 여러분도 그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다가 이 채널을 그려 놓으시고 채널 하단에서 지지를 받는지, 그리고 상단 채널을 뚫어내는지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주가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카카오도 마찬가지 코로나 때 이만 오천오백 원, 십이만 오천오백 원까지 급격하게 올랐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상승 채널을 그리면서 주가가 움직이죠. 지금 주가가 굉장히 강합니다. 위쪽 상승 채널에서 움직이고 있죠. 관건은 조정을 받더라도 이 가운데 지지선, 여기를 지지받고 다시 위쪽 상단 채널을 뚫어낼 수 있을 것이냐, 이 지지를 받지 못하고 아래 채널로 빠질 것이냐, 이거를 중점적으로 봐야겠죠. 지금까지 주가로 보면 카카오의 압승이에요. 그런데 지금 만약에 이 두 기업에 투자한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주가가 더 올라갈 기업을 사는 게 맞겠죠. 즉 성장성과 이익 확장성을 기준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잘해온 기업이 아니라 지금부터 잘할 기업에 투자하는 게 맞다는 거죠. 지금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이익 효율성 측면에서 카카오보다 우위에 있다. 그럼 카카오는 성장성 측면에서 네이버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보다 영업 효율성, 안정성은 떨어진다. 그리고 투자 규모 측면에서는 네이버가 앞서 있습니다. 반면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신사업에 진입하는 속도, 기동성, 네이버보다 좀 더 과감합니다. 의사결정 속도도 빨라요. 네이버가 이 대 오라면 카카오는 약간 이종범 같은 느낌. 그리고 해외 확장성, 메타버스 제페토, 그리고 라인 메신저, 일본이나 동남아 꽉 잡고 있죠. 그리고 해외에 투자한 투자금 규모도 굉장히 높습니다. 반면 카카오는 이익 확장 속도, 이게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한 매출이 본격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신사업 진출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익 확장 속도도 빨라요. 네이버 목표 주가 사십구만 삼천 원, 현재 주가에서 삼십칠 퍼센트 정도 올라갈 여력이 있어요. 반면에 카카오 목표 주가 십삼만 팔천 원, 상승 여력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많이 올라왔기 때문이에요. 미래의 성장성도 어느 정도 지금 반영이 돼 있다는 겁니다. 퍼가 아까 이백이십 배 정도였죠. 퍼가 높다는 거는 미래의 성장성을 시장이 높게 보고 있다는 얘기이기도 하지만 고평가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네이버 대 카카오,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둘 다 국내에서 사 차 산업을 리딩할 기업이에요. 이 두 기업의 성장성은 어느 누구도 부정을 못합니다. 두 기업 모두 긍정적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다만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지금까지 급격한 성장을 해왔던 카카오, 그리고 성장은 하고 있지만 최근에 다소 부진했고 카카오보다 내실과 안정성에서 앞서 있는 네이버, 그리고 해외 사업 확장에 있어서는 뿌려놓은 투자금이 많았던 네이버, 그리고 제페토나 위버스, 이런 미래 먹거리, 미래 확장성, 그리고 카카오 자회사에 예정된 상장들, 이런 이슈들 중에서 지금 각 회사들이 가진 단점을 보완해 나가는지, 그리고 장점을 더 확장해 나가는지, 이걸 기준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카카오의 높은 피이알, 이건 양날의 검입니다. 성장 속도가 감소한다면 주가가 빠질 수 있는 사유가 되는 거예요. 자, 카카오가 지금 이렇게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향후에 이 성장 속도가 감소된다, 줄어든다 라고 하면은 시장에서 주는 이 퍼가 낮아집니다. 그럼 주가가 낮아진다는 거거든요. 최근에 굉장한 모멘텀을 갖고 상승을 하고 있는데 성장세가 둔화됐을 경우에는 주가가 주춤할 수 있다는 거예요.
카카오의 이 상승 모멘텀, 그리고 네이버의 저가 메리트, 뭐가 맞고 뭐가 틀리다의 개념은 아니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이 카카오의 높은 퍼, 앞으로의 성장 속도를 눈여겨봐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지금 쇼핑, 모빌리티, 금융, 엔터, 콘텐츠 거의 모든 부분에서 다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누가 이긴다, 누가 진다 얘기를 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사업들의 판도가 재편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시간을 두고 누가 잘하는지, 누가 경쟁력에서 앞서가는지 꾸준히 지켜봐야 될 부분이에요. 그리고 네이버의 제페토와 위버스 이런 본격적인 미래 먹거리 사업에서 매출이 발생하는 시점, 네이버 주가도 급등할 수 있는 사유가 됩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예상되어 있는 카카오의 자회사 상장건들, 어쨌든 지금부터의 주가는 향후 이익의 확장성 측면에서 바라보자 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주식시장에서 시장이 받아들이는 상승의 모멘텀, 이건 카카오가 지금 큽니다. 하지만 네이버도 절대 무시할 수 없어요. 이대호가 헛스윙 많이 하죠. 삼진 많이 당합니다. 하지만 치면은 홈런이에요. 지금 당장은 다소 주춤할 수 있겠지만 네이버가 뿌려놓은 씨앗들이 많기 때문에 그 이익들이 본격화되는 시기, 네이버의 영업 안정성과 결합되면은 급격한 주가 상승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두 회사는 어쨌든 우리나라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 나갈 기업들이기 때문에 투자를 한다면 둘 다 가지고 있는 게 좋겠죠. 그리고 어쨌든 단기에 많이 올랐어요. 단기적인 주가 조정이 오더라도 뭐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두고 조정이 올 때마다 담아가는 적립식 투자가 안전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네이버도 초기에는 매출 성장이 급격하게 가팔랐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덩치가 생긴 다음부터는 매출 규모를 그렇게 막 늘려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도 지금의 매출 증가 속도를 계속 유지하는 게 관건인데 그게 과연 어느 정도까지 성장을 할 수 있겠느냐, 그게 관건이에요. 두 기업에 모두 투자를 한다면 네이버에 조금 더 많은 비중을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음번에 컨텐츠로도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반드시 현금 비중을 보유하시고 리스크 관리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들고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